안녕하세요. 알싸한 향과 강한 생명력으로 유명한 부추, 단순한 채소일까요? 오늘은 부추의 놀라운 효능과 주의할 부작용, 그리고 섭취 방법까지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부추의 효능. 첫 번째, 혈액순환 개선과 심혈관 건강에 도움. 부추에는 알리신이라는 유황 화합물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알리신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순환을 돕는 작용을 하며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는 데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그 결과 고혈압, 동맥경화, 심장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면역력 강화. 부추는 비타민 A, C, 칼슘, 철분 등의 영양소가 고르게 포함되어 있어 면역력을 높이는 데 유익합니다. 특히 부추의 강한 향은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성질이 있어 감기나 몸살 초기 증상 완화에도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 소화 기능 향상. 부추는 위장을 따뜻하게 하고 소화액 분비를 촉진시키는 데에 좋습니다. 위가 찬 사람이나 평소 소화가 잘 안 되는 사람에게 부추는 위 기능을 개선해주는 좋은 식재료입니다. 네 번째, 피로 회복과 스태미너 강화. 예로부터 부추는 기양초라고도 불릴 만큼 스태미너 회복에 좋다고 전해집니다. 알리신 성분이 비타민 B1의 흡수를 도와 에너지를 빠르게 생성하게 하며 육체 피로 해소와 기력 회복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항산화 및 항균 효과. 부추에는 베타카로틴, 플라보노이드, 클로로필 등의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어 세포 노화를 막고 암 예방에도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항균 성분은 식중독균 억제에도 도움이 됩니다. 여섯 번째, 뼈 건강에 도움. 부추는 칼슘과 비타민 K가 풍부하여 골밀도를 유지하고 골다공증 예방에 좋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뼈 건강이 중요해지는 만큼 중장년층 이상에게 추천되는 식재료입니다. 부추의 부작용. 첫 번째, 과다 섭취 시 위장장애 유발. 부추는 따뜻한 성질을 지닌 식품이기 때문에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위에 열을 과하게 일으켜 속 쓰림이나 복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위염, 위궤양 등 소화기 질환이 있는 사람은 주의해야 합니다. 두 번째, 설사 또는 배탈 가능성. 성질이 강한 만큼 몸이 열이 많은 사람이나 체질적으로 따뜻한 사람에게는 오히려 몸의 균형을 깨뜨려 설사나 장 트러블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알레르기 반응. 드물지만 부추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사람은 두드러기, 가려움, 입술 주변 통증 등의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처음 먹어보는 경우에는 소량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수술 전후에는 섭취 자제. 부추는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효과가 있어 수술을 앞두거나 출혈 위험이 있는 경우에는 섭취를 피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부추의 섭취 방법. 생으로 섭취. 신선한 부추는 겉절이나 쌈채소로 활용하면 영양소 파괴 없이 섭취할 수 있습니다. 단, 향이 강하기 때문에 다른 채소와 섞는 것이 좋습니다. 볶거나 국에 넣기. 부추는 짧은 시간 동안 가열 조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래 익히면 영양소가 손실될 수 있습니다. 부추전, 부추된장국, 부추계란볶음 등이 대표적입니다. 즙으로 활용. 부추즙은 예전부터 스태미너 강화, 피로 회복을 위해 민간요법으로도 사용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맛이 강하므로 다른 채소나 과일과 함께 갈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보관 팁. 부추는 수분이 많고 쉽게 시들기 때문에 젖은 키친타월로 감싸 밀봉 보관하거나 냉동 보관하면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부추는 다양한 건강 효능을 지닌 훌륭한 식재료이지만 체질에 따라 맞지 않을 수도 있고 과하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자신의 몸 상태에 맞게 적당한 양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철일 때 신선한 부추로 건강도 챙기고 입맛도 살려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